안녕하세요. 여행짱티비입니다. 오늘은 안동여행으로 청량리역에서 무궁화호를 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을 넘게 달려간 끝에 안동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동역 하면은 누가 생각나는가요? 바로 가수 진성씨죠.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던 날 안동역 앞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진성씨의 안동역에서라는 노래비가를 만나게 되고요. 안동시티투어를 타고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착한 곳은 만휴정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오백 미터를 걸어오르면 여러분에게 인기 있었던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지였던 만휴정이 나옵니다. 이렇게 산길을 걷다 보면 멋진 폭포에 발걸음을 멈추게 되고 한 폭의 진경산수화를 만나게 됩니다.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지였다는 안내판을 다시 만나면서 만휴정이 눈에 들어옵니다. 만휴정은 성종 때 대사성을 지낸 보백당 김계행이 연산군의 폭정에 벼슬을 벌이고 지은 정자인데요. 그는 청백리로 당시 성리학의 대학자였던 김종직과 교류를 했던 분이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미스터 션샤인을 촬영했던 다리입니다. 시원한 계곡이 그려주는 만휴정을 만나봅니다. 어떠세요? 멋진 계곡과 정자에서 선비의 풍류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곳이 바로 신선이 사는 성계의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휴정은 김계행이 칠십일 세에 벼슬에서 물러나 만년의 휴식처라는 의미를 지닌 정자인데요. 마음을 사로잡는 묘한 매력을 지닌 만휴정에서 잠깐의 힐링을 느껴봅니다. 다리를 건너면서 미스터 션샤인의 명대사가 떠오릅니다. 생각이 끝났소? 합시다. 러브, 나랑 같이 라는 명대사죠. 내 집에는 보물이 없으니 보물이라면 오직 맑고 깨끗함이 있을 뿐이다라는 청백리 김계행의 말씀에 고개가 절로 숙여질 뿐입니다. 아쉬운 발걸음을 뒤로 하고 다음 목적지인 묵계서원으로 향해 봅니다. 묵계서원의 외산문인 진덕문에 도착을 하고요. 당당한 위용을 자랑하는 누각 건물인 읍청루를 만나게 됩니다. 몇 번을 보아도 멋진 읍청루 누각을 이곳저곳에서 사진으로 담아봅니다. 묵계서원은 보백당 김계행과 은계 옥고를 봉양하는 서원인데요. 김계행은 조선 성종 때 대사성을 역임했고 은계 옥고는 세종 때 대사헌 장령을 역임했던 분입니다. 내산문과 사당인 창덕사의 모습입니다. 묵계서원을 담아보는 열정을 보여주고 있죠. 읍청루 누각에 올라 묵계서원의 곳곳을 다시금 마주해봅니다. 여름철에는 배롱나무의 멋스러움이 그려지는 묵계서원의 모습입니다. 아쉬운 듯 떠나지 못하는 일행들이 묵계서원을 이리저리 돌아보고 있습니다.
안동시티투어로 찾은 만휴당과 묵계서원은 안동 사진찍기 명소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더욱 소개하고 싶은 곳이기도 한 것이죠.